그래야 되겠네요.
예, 예.
아, 아유.
사이드. 여기도 이제 좀 만드셔야겠다. 이렇게.
그거는 우리가 손을 댈 수가 없어요.
그래요?
문화재라서.
아, 그렇구나.
이제 이거 문화유산청에서 이제 관리를 하니까.
아, 묘지네.
아,
가운데가 이한.
원래 저쪽으로 출입을 하세요.
시조에.
이쪽으로 여기서 제가 가서 열어드릴게.
아, 저쪽 오른쪽에 있는 문으로?
여기가 왕이 대기하는 데네요, 여기가.
아.
예.
자, 우리 저기 그래도 뭐 오셨으니까 예를 한번 갖추고 그러고서 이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여기 보통 원래 여기에서 그 제사 지낼 때 보면 이 자리가 이쪽 자리가 인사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뭐 임금님이야 당연히 거기 이제 그 판 위에 서서 하겠지만 보통은 보통은 여기에서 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 그냥 동네만 간단하게 그냥 인사하면 그냥 인사하고 바로 하면.
열어드릴게.